여러분은 사람의 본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을 바꾸는 것은 정말 어렵다는 뜻에서 이런 말이 만들어진 게 아닐까 싶은데요. 본성이 못된 사람들을 만나게 됐을 때 고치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그 사람을 바꿀 수는 없었고 결국 피해를 입는 것은 우리 자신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애초부터 이런 사람을 미리 간파할 수 있다면 우리 인간관계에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하는데요. 오늘은 본성이 못된 사람들의 6가지 특징과 대처법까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인간관계에 큰 도움이 될 오늘의 지혜를 잘 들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표정이 싹 바뀐다. 평소에는 웃는 얼굴로 지내지만 어떤 일이 자신의 뜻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금세 표정이 바뀌는 자들이 있다. 이들은 필요에 따라 착한 척하며 친구처럼 다가오지만 상황이 자신의 의도대로 흐르지 않으면 태도를 돌변시키고 약속도 어기며 무책임한 모습을 드러낸다. 겉으로는 배려심이 깊은 듯 보이지만 실상은 타인에 대한 연민을 느끼지 못하는 자들이다. 이들은 다른 사람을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만 여기기 때문에 필요할 때만 호의를 보이다가도 자신에게 이익이 되지 않거나 상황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태도가 급변한다. 약속을 지키지 않고 무책임하게 행동하는 이들은 타인에게 진정으로 공감하는 능력이 부족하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을 이용하는 경향이 있다. 이들은 자신의 이기적인 행동을 인간이 다 그런 것 아니냐며 정당화하려 한다. 이러한 자들의 행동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는 불이익을 간과한다. 타인을 이용하고 배려 없이 행동하는 것은 잠시 동안의 이익을 가져올 수 있으나 장기적으로는 자신의 인간관계를 파괴하고 더 나아가서는 신뢰를 잃게 만든다. 진정한 인간관계는 상호 존중과 이해에서 비롯되며 타인을 수단으로 여기는 태도는 결국 자신을 고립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기에 인간관계에서 절대 가져서는 안 되는 태도임에도 이들은 아무런 가책조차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다. 두 번째, 거짓말을 잘하고 비겁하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자신을 특별하고 유능한 인물로 포장하는 데 능숙하다. 그들의 실제 능력이나 성과는 대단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주위 사람들의 동정심을 이용하거나 더 힘있고 잘 나가는 사람에게 기생하며 어떻게든 버티는 능력이 있다. 자신의 잘못이나 부족한 점에 대해서는 잘 얼버무리거나 변명하는 기술도 탁월하다. 자신에게 불리한 사실은 고의로 생략하거나 상황을 그럴듯하게 왜곡하여 자신을 유리하게 만들려고 한다.
이 과정에서 거짓말을 서슴지 않고 그런 행동에 대해 조금의 죄책감도 느끼지 않는다. 오히려 도덕적 원칙을 중시하는 사람들을 보며 내심 그들을 순진하다고 생각하며 냉소적인 태도를 보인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지적받았을 때 매우 공격적으로 반응한다. 잘못을 인정하기보다는 오히려 상대방을 비난하며 문제를 덮으려고 한다. 이들은 항상 주변 사람들을 의심하며 자신을 속이거나 무시하는 것은 아닌지 끊임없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선 어떤 수단과 방법도 가리지 않는 태도를 보이기도 하는 게 본성이 못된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다. 겉으로는 드러내지 않지만 자신과 의견을 다르게 하는 사람들에게 강한 시기심을 느끼고 그들을 속으로 경멸한다. 이들은 겉으로는 예의를 갖추고 겸손한 척하지만 속은 음흉하다. 자신과 의견을 달리하는 사람에게 내색하지는 않지만 속으로 모멸감을 느끼고 뒤통수를 치거나 앙갚음을 한다. 이러한 행동은 결국 자신의 내면에 깊은 불안과 불만을 남긴다. 자신을 속이고 타인을 이용하는 삶은 잠시 동안의 이익을 가져올 수 있으나 결국 내면의 평화를 잃고 진정한 자아를 상실하게 만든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진실되고 솔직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어렵더라도 이는 자신의 내면을 성장시키고 진정한 만족을 얻는 길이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고 타인에 대한 진정한 존중과 이해를 바탕으로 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삶은 결국 자신에게도 이익이 되며 진정한 의미에서의 성공과 행복을 가져다 준다. 세 번째, 딴소리만 한다. 이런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은 처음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이 보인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과 얘기하는 시간이 지나면서 본래의 주제에서 벗어나 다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 처음에는 열정적으로 참여하겠다고 약속했던 사람이 일을 시작해야 할 때가 되면 여러 변명을 대며 처음의 약속과 다른 말을 하기 시작한다. 이러한 행동의 가장 큰 문제는 그들의 말에 일관성이 없다는 것이다. 이는 어떤 관계에서도 신뢰를 기반으로 한 중요한 문제를 일으킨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오해가 생겼을 때 이를 바로잡으려 노력하지만 본성이 나쁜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타인이 입는 해를 거의 신경 쓰지 않는다. 그들의 주된 관심사는 오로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다.
본성이 나쁜 사람이 딴소리하는 경우 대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다. 자신의 잘못이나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일부러 주제를 바꾸거나 다른 사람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려고 노력한다. 또한 그들은 자신의 약속이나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 그 사실을 은폐하거나 변명하기 위해 딴소리를 한다. 이러한 행동은 결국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해가 된다. 자신의 진정한 문제를 회피하고 타인을 조종하려는 시도는 장기적으로 볼 때 관계를 파괴하고 신뢰를 잃게 만든다. 진정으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다면 자신의 행동과 감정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고 타인과의 갈등을 건설적으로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네 번째, 공격적이고 뻔뻔하다. 적반하장에 능하고 본능적으로 공격이 최상의 방어라는 것을 아는 자들이 있다. 소통이 잘 안 되는 것에 대해 남 탓만 하고 자신의 잘못은 전혀 인정하지 않는다. 자신의 욕구가 충족되지 않을 때 분노나 적개심을 드러내며 주변 사람들을 위협하고 더 나아가서는 조종하려 하기까지 한다. 자신의 자존심이 건드려지면 보복을 서슴지 않고 자신의 잘못은 인정하지 않으면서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한다. 특히 자신을 비판하는 사람을 공격하여 문제의 본질을 흐리는 데 능하다. 누군가 그들에게 화를 내면 자신이 모욕당했다며 상대방을 가해자로 몰아세운다. 이런 사람들과의 대화는 종종 말다툼으로 번지고 감정적인 대립이 심해져 해결이 어려워진다. 더 나아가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선동하는 데도 능하다. 강한 상대를 만나면 피해자 행세를 하며 동정심을 유발하고 자신의 편을 들게 만들려고 한다. 이렇게 해서 자신의 세력을 구축하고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든다. 이러한 행동 양식은 결국 자신과 타인 모두에게 해를 끼친다. 자신의 진정한 감정과 문제를 해결하는 대신 문제를 회피하고 타인을 조종하려는 시도는 장기적으로 볼 때 관계를 파괴하고 신뢰를 잃게 만든다. 다섯 번째, 비밀을 지키지 못한다. 비밀이라는 것은 보통 좋지 않은 경우가 많다. 누군가 신뢰를 바탕으로 비밀을 털어놓았는데 비밀을 쉽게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사람은 절대 신뢰할 수 없는 관계이니 이러한 사람과는 거리를 두어야만 한다. 비밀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감정과 신뢰를 쉽게 배신하는 경향이 있다. 한번 무너진 신뢰는 다시 회복하기 어렵고 그 과정에서 느끼는 배신감은 인간관계에서 결코 가볍게 여길 문제가 아니다.
비밀을 가볍게 여기는 태도는 누군가의 신뢰를 배신하는 것을 넘어 그 사람의 명예나 감정에 심각한 상처를 줄 수 있다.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면 나의 비밀조차도 위험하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일이다. 비밀을 잘 지키는 것은 인간관계에서의 중요한 덕목 중 하나다. 타인의 비밀을 지키는 것은 그에 대한 존중과 애정의 표현이며 서로에 대한 신뢰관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한다. 인간관계에서 비밀을 지키는 일은 사람 간의 신뢰를 확인하는 계기이다. 비밀을 쉽게 터놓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주의할 점은 그 사람의 비밀을 다루는 성향과 그 사람의 얼마나 신중한지를 잘 파악하는 것이다. 그러한 사람이 자신의 비밀을 쉽게 터놓았다면 남의 비밀에 대해서도 가볍게 행동할 가능성이 높다. 비밀을 공유하는 것이 때로는 긴밀함의 신호일 수 있지만 그것이 빈번하거나 책임감 없이 이루어진다면 그 관계는 깊이와 진정성을 의심해봐야 한다. 비밀이라는 것은 인내와 자제력을 필요로 한다. 그렇기에 비밀은 함부로 말하지 않는 게 좋고 남의 비밀을 들었으면 잊어버리는 것이 좋다. 남의 비밀을 듣고 지키지 못한다면 그것은 상대방과의 우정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 인간관계의 근본을 흔드는 일이 될 수 있으므로 비밀을 알게 됐다면 반드시 이를 무겁게 여겨야 한다. 여섯 번째, 남에게는 엄격하고 자신에게는 관대하다. 우리 주변에서 종종 보게 되는 사람들 중에는 자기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남에게는 엄격한 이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실수라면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 생각하고 실수를 사과하지 않고 넘어가지만 남의 실수에 대해서는 그 책임을 묻기 바쁘다. 이는 마치 세상 모든 일이 자신에게만 유리하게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으로 가득 찬 것과도 같다. 이러한 태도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잦은 갈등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함께 일할 때조차도 자신이 실수하면 남의 탓을 한다던가 지금 상황이 안 좋기 때문이라고 변명하지만 동료가 실수하면 그 사람의 능력이나 타고난 성격을 탓하며 비판하기 일쑤다. 이것이 바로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인 내로남불의 전형적인 예라고 할 수 있다. 그런데 이처럼 타인에게 엄격한 자세를 취하고 자신에게는 관대한 사람들은 얼핏 보면 자기 나름은 행복해 보이지만 사실은 불행한 사람들이다. 불행히도 이들은 타인의 실수나 잘못에만 극도로 집중함으로써 자신의 일상에 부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 게다가 타인에 대한 끊임없는 비난은 인간관계 내에서의 신뢰를 훼손하고 그 결과 자기 자신이 고립되어 결국 인간관계를 맺지 못하고 혼자가 되고는 한다. 이런 사람들의 주변에는 결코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다. 요즘 시대에는 어딜 가나 이런 태도가 보이고 이런 태도는 갈수록 문제가 되고 있다. 사회적 관계는 물론이고 가족 내에서도 갈등의 근원이 되곤 한다. 우리는 자신에게 관대하고 남에게 엄격한 삶이 아닌 남에게 관대하고 자신에게 엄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좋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스스로를 되돌아보며 자신의 행동과 생각을 점검할 필요가 있다. 이는 단순히 타인을 용서하고 이해하는 것을 넘어 스스로의 한계를 인정하고 더 좋은 방향으로 성장해 나가는 과정을 의미한다. 자신에게 엄격하라는 것은 과도한 자책을 하라는 것이 결코 아니다. 바람직한 태도는 타인에게 기대하는 것만큼 자신에게도 기대하고 반대로 남에게 적용하는 기준만큼 자신에게도 적용하는 균형 잡힌 태도다. 타인과 나 자신을 모두 이해하고 상대방의 실수를 용납하며 상대방의 입장에 서보려는 노력을 기울이는 것, 이러한 자세야말로 스스로 행복해지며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해 나가는 건강한 인간관계를 위한 첫걸음일 것이다. 때로는 자신에게 엄격하고 타인에게 관대한 삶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다. 하지만 이것은 결국 더 큰 성장과 인간관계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런 태도의 사람에게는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모이기 마련이고 이런 사람들과 함께 한다면 내 자신이 더 좋은 방향으로 변화할 수 있다. 변화는 결코 쉽지 않지만 좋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린다면 반드시 좋은 방향으로 변화할 수밖에 없다. 그렇기에 남에게는 관대하고 나에게는 엄격한 것이 더욱 가치 있는 것이다. 우리 모두는 조금씩 자신을 성찰하고 나아가려는 노력을 해야 한다. 왜냐하면 바로 그 노력을 함으로써 어제의 나보다 자신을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이다. 일곱 번째, 이런 사람들을 대처하는 법. 못된 사람들과 마주쳤을 때 우리의 인내심은 시험에 들고 가치관마저 흔들릴 수 있다. 이들을 이해하려는 태도와 흔들림은 오히려 그들을 도와주는 꼴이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한다. 못된 사람들의 행동이나 말에 대해 더 이상 모른 척하지 않고 문제를 지적해야 할 때가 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자존심을 고려하여 우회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단호하고 명확하게 문제를 지적하는 것이다. 사실과 다른 부분을 지적하며 그들의 의도를 알고 있음을 분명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 잘못에 대해서는 규정과 법을 근거로 엄격하게 대처하는 것이 좋다. 문제를 지적할 때는 추상적인 원칙을 내세우기보다는 구체적인 손익 관점에서 상대에게 득과 실을 명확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이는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와닿게 할 수 있으며 그들의 행동 변화를 유도할 수 있다. 못된 사람과의 대면에서는 감정을 자제하고 예의를 유지하려는 노력이 오히려 대처를 어렵게 만들 수 있다. 때로는 상대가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거나 위협적인 태도를 취할 때 강하게 대응할 준비가 필요할 수 있다. 그러나 이때 중요한 것은 화를 내며 대응한다 하더라도 상황을 악화시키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이다. 과도한 감정 표출은 상대방이 피해자 행세를 하는 안 좋은 빌미를 제공할 수 있다. 때때로 못된 사람의 도를 넘는 행동에는 녹음이나 녹화를 통해 대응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는 상황을 명확하게 기록함으로써 필요한 경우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못된 사람들과의 대면에서 우리가 당했다고 느끼거나 싸움에서 지는 것처럼 느낀다 하더라도 그것으로 인해 너무 속상해하거나 자책하지 않는 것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자신의 정신적 안녕을 지키기 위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필요한 경우 외부의 도움을 구하는 것도 중요하다. 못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을 보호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존중과 사랑의 표현이다. 우리는 이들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인내심을 기르고 자신의 한계를 인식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다. 그러나 결코 그들의 행동을 정당화하거나 이해하려는 노력에 빠져서는 안 된다. 명확한 대응과 적절한 경계 설정을 통해 우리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자신의 가치를 지킬 수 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지혜는 여기까지입니다. 타고난 본성이 못됐으니 당장 피해야 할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봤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런 사람들 외에 다른 부류의 사람들도 있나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사람의 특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깨달음의 광장입니다.